어쩌다 마주친.
저기요, 303호 영아 씨 맞죠?
누구신데요?
203호 입주민입니다. 다름이 아니라 밤늦게 세탁기는 좀 아니지 않아요? 운동하시는 것 같기도 하고 조금 시끄러워서 조금만 주의 부탁드립니다.
제 번호 어떻게 하셨어요?
집주인 아줌마한테 물어봤어요. 전화보다는 톡으로 보내는 게 나을 것 같아서요.
아, 이거 안 되겠네.
네? 뭐가요?
개인정보를 함부로 아무에게나 알려주고.
아, 죄송합니다. 그 점은 제가 사과드릴게요. 대신 조금 조용히만 해주세요.
임신했어요?
네? 저 아직 결혼도 안 했는데.
아니, 그것도 아닌데 뭐가 이렇게 민감해요?
민감이 아니라 진짜 시끄러워서 그래요.
저 소음 신경 써서 슬리퍼도 신고 다녀요.
아, 네, 뭐 발소리는 그렇다 치고 늦은 밤에 세탁기 돌리는 것과 운동하는 것은 좀 그렇잖아요. 어쨌든 주의 부탁드립니다.
아, 진짜. 알겠어요.
네, 감사합니다. 편안한 밤 보내세요. 저기요, 영아 씨.
아, 또 왜요?
제가 부탁드렸잖아요. 조용히 좀 부탁드린다고요.
아니, 그럼 집에서 아무것도 하지 말고 가만히 있으란 말이에요?
그게 아니라 조금만 주의하면 되잖아요. 서로 얼굴 붉힐 일 없게.
지금밖에 할 시간이 없는데 어떡하라고요? 그럼 그쪽이 소리 안 나게 대신 청소해 줄 거예요?
제가 왜 그쪽 집안일을 합니까?
아, 조용히 해달라면서요.
그 말이 아니잖아요. 할 때 한 번 더 생각해서 끌고 할 거 들고 하고 세게 내려놓을 거 살살 하면 되잖아요. 청소기 안 돌리고 쓸면 되고.
지금 저 가르치시는 거예요?
그게 아니고.
맞잖아요. 아니, 내 집에서 내가 맘대로 못해요? 이어플러그 하고 자던지 그쪽이 알아서 하세요.
알겠으니까 아침에 일찍 출근하니까 저 잠 좀 잘 수 있게 늦은 시간에만 부탁드릴게요.
별꼴이야? 그게 싫으면 누가 저층 살래요? 그럼 탑층 가던가 주택에서 사세요. 왜 엄한 데 와서 별종짓 하고 그럽니까?
별종짓이요? 말이 좀 지나치신 것 같은데요. 혼자 사는 거 아니니까 주의를 해달라고 명령한 것도 아니고 정중히 부탁드린 건데 그거 가지고 별종짓이라니요?
정중은 개뿔. 얘는 밥 말아 쳐 드셨나요? 가르치려고 했으면서 완전 웃기네.
그럼 그쪽이 직접 제 집에 와서 경험해보세요. 제가 똑같이 해드릴게요.
미쳤어요. 쓸데없이 그딴 거 왜 해요?
층간소음 때문에 피해가 생기니까 그런 거잖아요. 짜증나게 몇 번째예요? 요새 벌금도 내요. 층간소음으로.
아, 그래서 고소하시겠다는 거예요?
이웃이니까 그런 일 없게 조심하자고 말하는 겁니다.
말하는 게 아닌데 협박처럼 들리는데. 또 뛰면 신고해버린다 이렇게요.
아니요. 안 할 테니까 늦은 밤에만 진짜 부탁드릴게요. 제발요, 제발.
아, 짜증나.
알겠다고요. 제발 그만 톡 보내요. 나도 스트레스라고요. 내일 소개팅 있는데 피부 트러블 생겨서 망치면 당신 책임질 거예요?
그걸 제가 왜 책임져요?
그쪽이 층간소음 때문에 자꾸 톡질 하니까 스트레스 받으면 트러블 생기잖아요.
연관성도 참 창의적이시네요. 무척 당황스럽게.
제가 좀 한창의적해요. 저도 자해하니까 그만 톡 보내요.
오빠.
늦은 밤에 웬일이야? 돈 필요하냐?
아니야. 내가 돈 필요할 때마다 연락했냐? 섭하다.
농담. 무슨 일인데?
나 이사 가고 싶어.
야, 독립한다고 나간 지 얼마나 됐다고 이사야?
아, 윗집 여자 완전 도른자야.
윗집 여자?
응, 내가 층간소음으로 조용히 해달라고 부탁했는데 완전 적반하장이야.
얼마나 그랬길래?
잠깐만.
헐, 개황당.
그치? 아, 나 미치겠어.
<laughs> 알았어. 아, 나 내일 소개팅 있어. 나가봐야 해서 나 자야 하니까 다음에 또 그러면 내가 가서 잘 얘기할게.
진짜? 그러면 나야 고맙지. 진짜 말이 안 통해. 오빠만 믿는다.
그래, 어여 너도 자.
<laughs> 오빠도 잘 자. 내일 소개팅 잘해. 차이지 말고. 화이팅.
야, 초치고 있어.
메롱. 잘 자.
잘 들어가셨어요?
아, 네.
저도 집이에요. 오늘 너무 즐거웠어요.
저기 프사가 굉장히 낯익어요.
어머, 오늘 저희 처음 만났어요. 벌써 낯이 익는다고 작업이세요? 세영씨 진도 빠르시네.
네? 아니, 낯이 익는다고 그 말만 했는데.
제 얼굴이 한번 보면 잘 까먹는 얼굴이 아니긴 하죠. 조금 스페셜하잖아요. <laughs>
아, 네, 스페셜.
저 그쪽 마음에 드는데 이번 주말에 시간 있으세요?
아, 오빠!
왜?
윗집 여자 오늘 작정했나 봐. 연타로 뛰는지 너무 시끄러워.
또?
응.
잠깐만. 혹시 네가 말한 윗집 여자가 이 여자임?
어? 이 여자야. 오빠가 이 여자 어떻게 알아? 아, 어제 내가 톡 보여줬지? 아니, 근데 번호는 모르잖아.
일단 알았어.
응?
세영씨, 왜 답이 없어요? 주말에 시간 되세요?
아, 동생이랑 얘기하느라.
동생 있어요? 여동생? 남동생?
여동생이요.
아, 그럼 세영씨 닮아서 겁나 이쁘겠네요.
아, 네, 뭐.
언제 한번 소개시켜줘요.
왜 동생 소개를 영화 씨에게?
어차피 자주 볼 텐데 친해지면 좋죠.
제가 왜 영화 씨를 자주 봐요?
어머, 우리 사귀는 거잖아요. 그러면 남친 여동생 자주 볼 수 있잖아요. 아, 왜 이래요? 튕기긴.
우와, 영화 씨 참 대단하시네요.
<laughs> 칭찬이에요? 아, 부끄럽게.
아니요, 칭찬 아니고요. 동생 말대로 진짜 오지게 개념 말아드시고 망상 쩌네요. 말도 안 통하고.
네? 말이 좀 심한데.
심한 건 그쪽이고요. 좀 전에도 집에서 쿵쿵 뛰셨죠?
네? 그건 어떻게, 혹시 제 집 몰래 보세요? 관음증이세요? 미친.
헐, 망상이 좀 심하신데. 제가 영아씨 밑에 사는 203호 오빠 되는 사람입니다.
네? 밑에 집 여자 애인이세요? 그럼 저랑 불륜하신 거예요? 아씨, 머리 뜯기게 생겼잖아요.
아니, 아까부터 이상한 말하고 계시는데요. 그쪽이 말하는 오빠가 그 오빠가 아니고요. 피를 나눈 친남매입니다.
에?
윗집에서 그만 좀 뛰시죠. 세희가 그쪽 때문에 스트레스 받잖아요.
거짓말이시죠? 오빠라니. 아, 제가 싫다면 싫다고 하시지 왜 이상한 핑계 대세요?
진짠데. 등본을 보여줄 수도 없고. 어쨌든 층간소음으로 이웃에게 피해주지 맙시다. 그리고 그쪽 별로예요. 친구가 하도 부탁해서 나간 자리인데 시간만 낭비했네요.
아니, 내가 왜 별로예요? 당신도 나 좋다고 했잖아요.
제가 언제 좋다고 말했었나요?
별꼴이야. 층간소음 이딴 핑계로 저 거절하시는 거잖아요.
203호 세희 친오빠 맞고요. 계속 얘기해도 안 믿으시고 얘기해봤자 소용없으니 여기까지 합시다.
웃기셔. 그쪽이 뭔데 날 차요? 자기가 나 좋다고 막 들이댔으면서. 당신 나 놓친 거 후회할 거야?
개념이 없는 것도 모자라 망상까지. 잠시만요.
어이가 없어. 잠깐만 하고 용서해달라고 말해도 안 받아줄 거예요?
푸사 그쪽 맞고 답은 됐죠? 왜 말이 없죠? 증거 보여줬는데도요.
아, 저기.
층간소음 문제 더 이상 신경 안 쓰이게 주의합시다. 아셨죠? 망상여 씨.
저기요. 아, 씨발.
윗집 여자 다시는 층간소음으로 문제 안 일으킬 거야.
뭐? 오빠가 해결했어? 어떻게?
<laughs> 비밀 잘 자라.